안녕하세요. 눈이 작아서 새우젓이 될 뻔한 여자 윤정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벌써 네 번째 여러분과 만나고 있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제가 우리 면역세포가 교란을 일으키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드렸었어요. 오늘은 우리 면역세포가 오류가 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몸을 좀 더 자세히 이해하는 시간을 좀 먼저 가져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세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무엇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 세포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대략 60조에서 100조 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면 우리 몸은 이렇게 작은 단위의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형성하게 되고 조직이 모여서 결국은 오장육부, 기관을 이루게 되죠. 그 기관들이 모인 것이 결국은 우리 인체가 되는데요. 그러면 반대로 말해서 세포가 건강하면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저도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우리 몸의 세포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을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주기가 있다라고 해요. 자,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각각의 세포의 종류들이 있고요. 그 종류에 따라서 세포의 생명의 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립구나 호산구 같은 면역세포들은요, 10일에서 3일에 걸쳐서 세포가 죽고 태어나기를 반복하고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위장세포는 2, 3일이면 교체 주기를 갖게 됩니다. 가장 우리 인체에서 긴 세포 주기를 갖는 거는 골세포인데요. 골세포는 여기에서 보시면 25년에서 30년에 걸쳐서 뼈도 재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우리 몸에서 기관 중에는 췌장세포가 1년에 걸쳐서 세포를 재생하고 죽고 태어나기를 반복하죠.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려면요. 목욕탕에 가시면 여러분들 때를 미시죠. 네, 그러면 검은 때들이 막 밀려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세포 표면에서 각질층이 죽어서 떨어져 나가는 각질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의 내장기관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러한 세포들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세포에 어떤 도움을 주면 우리는 인체가 건강해질 수 있을까? 거기에서 좀 답을 찾아보셔야 되겠죠. 여기에 보시면 건강한 세포가 죽고 태어날 때, 복제될 때 우리가 필요한 영양인자가 제일 중요한 것이 영양소죠. 우리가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여러분들이 무엇을 드셨느냐에 따라서 건강 상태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대략 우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계속 돌고 있는 것이 혈액이죠. 혈액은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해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혈액의 세포는 120일의 교체 주기를 가져요. 그래서 120일 동안 우리가 말하자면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중요한 영양소들을 세포에게 공급을 해준다면 우리는 아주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갈 수 있다라는 결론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포가 어떠한 주기를 갖고 있는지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 세포의 내가 건강 상태를 보셔서 어떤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 줘야 하는지도 아주 중요한 결정을 짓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일매일 숨쉬는 산소. 우리는 산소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죠. 그래서 깨끗한 산소를 마셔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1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환경이 너무 오염이 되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가는 미세먼지라든지 이게 산소가 깨끗하지 못하고 오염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대인들이 너무 건강이 악화되고 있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제일 중요한 것이 물입니다. 제가 다음 회차에서는 물에 대해서도 좀 더 심도 깊게 이야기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물은 우리 몸에서 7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을 공급해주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커피나 설탕이 가득 들어간 탄산음료들, 그리고 주스라고 얘기하지만 과일 성분은 전혀 없는 합성 착향료가 들어간 그런 음료수들을 물이라고 착각하고 드시기 때문에 우리는 대사 과정에 있어서 독소를 해독해내지 못하는 아주 악순환을 반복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깨끗한 물을 하루에 2리터에서 3리터, 그리고 찬물이 아니고요. 상온에 있는 미온수로 넣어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이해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의 세포는 각각의 주기를 갖고 죽고 태어나기를 반복하는데 거기에 따라서 좋은 영양과 그리고 깨끗한 산소, 깨끗한 물을 적절하게 공급을 해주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물 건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